그러면 이제부터 건강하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와 자연을 바로 알아야 됩니까? 여러분 자신을 잘 아십니까? 내가 무엇을 먹어야 될지, 내가 어느 환경에 자라야 될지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그냥 이것저것 골고루 잘 먹으면 된다라고 하는 막연한 통계학적인 여러 가지 건강법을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따라오셨습니다. 나는 보세요. 여러분들은 자, 여러 가지 형태가 있을 겁니다. 여러 가지 우리가 먹고 사는 자연도 다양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겼습니다. 그 식물들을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음식물과 사람의 분류에 대해서 참 소홀히 하는 분들이 많아요. 전 오늘 드리는 이 내용이 1980년도에 무배추를 보면서 흥분해서 지금까지 왔습니다. 응달지고 습한 곳에서 똑같이 무 한 고랑 배추 한 고랑을 갈았는데 무는 너무 예쁘게 크는데 배추는 자라지 못하는 겁니다. 왜일까? 생긴 게 다르네가 출발이었습니다. 무는 응달지고 습한 음의 환경을 좋아하는 양성질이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이제 형태학적으로 보기 시작한 겁니다. 자, 그 얘기는 우리는 무엇을 먹습니까? 고기를 먹고 채소와 약초를 먹고 그 다음에 환경을 먹습니다. 환경하면 물과 태양과 공기. 그런 환경을 쫓는다는 게 뭐겠습니까? 그 환경을 통해서 나의 특성을 잘 유지하고 살 수도 있고 잘못 만나면 스스로 도태할 수도 있는 거죠. 병들 수도 있는 거죠. 사람을 보는 방법을 제가 지금까지만 3년에 걸쳐서 아까 초고 완경해놓고 만 12년을 준비해서 93년부터 센터를 출발시켰고 지금부터 만 25년에 걸쳐 25만 명의 임상실험을 거쳤습니다. 그 과정에서 나타나는 것은 생명체들은 다 생긴 대로 살게 돼 있다. 그 생긴 대로 살지 않고 다 표준 모델로 제시하는 과학을 따라가고 그 약물을 먹고 그 건강법을 따라가는 것이 오히려 인류가 지금 다양한 불안감을, 다양한 질병을 겪게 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저는 이 사람의 특성을 볼 때 외형적인 특성을 보고 심리적인 특성을 보고 음식물과의 반응을 통해 민감도를 보고 음식물을 통해서 혈액에서의 항체 반응, 면역 반응을 통해서 자율신경의 균형 문제나 호르몬의 대사 문제를 정확하게 과학적으로 분석해서 32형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동식물도 똑같이 모든 생명체들을 32가지 타입으로 유전체 특성을 분류해서 사람 32가지 타입, 그 다음에 질병별 다양한 기능성 물질을 선별해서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찾아내서 지금까지 7만여 명 이상을 처방했고 그 처방을 따라온 사람들이 놀랍게도 결과를 백발백중 성공시켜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그 수만 명 환자들 약을 다 끊으면서 왔습니다만 한 분도 싸울 일이 없었습니다. 자, 건강하려면 이제 바른 짝짓기를 해야 되겠다 이거죠.
내가 휘발유 차인지 경유 차인지도 모르고 여러분들 지금까지 휘발유, 경유, 석유, 중유를 다 집어넣으셨어요. 왜? 골고루 해야 되니까. 어떻게 됐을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짝짓기를 잘해야 된다 이거죠. 자, 내가 마이너스인지 플러스인지, 내가 마이너스라면 크게 플러스로, 플러스라면 마이너스로, 그게 바로 균형이고 그게 항상성을 유지하는 상태고 그게 면역의 안정을 취한 건강인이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건강하려면 음식물에 민감해야 됩니다. 이 이야기는 뭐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무엇을 먹어도 탈 안 난다. 그 얘기는 뭐겠습니까? 다 받아들인 면역력 있는 나로 생각하시지만 뭐였어요? 내 몸이 둔해서 진짜 가짜를 선별 못하는 마비된 여러분입니다. 나병 환자가 뭡니까? 아무리 꼬집어도 자극이 없습니다. 마지막 환자죠. 여러분들 마지막 질병이 뭡니까? 암 환자입니다. 제가 음식물의 민감도를 기계로 검사합니다. 병이 많을수록 굳어 있습니다. 병이 없을수록 밝고 깨끗하고 활력이 올라가 있습니다. 사실은 이 민감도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아이 민감, 아이고 그 뭐 면역이 약해서 그런 게 아니냐 생각하는데 실험을 해봤어요. 어떤 실험이냐면 골고루 먹게 했을 때 민감도와 몸에 맞게 편식을 해서 실험했더니 어때요? 골고루 먹었을 때는 민감도가 낮았다가 몸에 맞게 먹었을 때 민감도가 올라갔습니다. 그런 분들의 실험 데이터는 면역이 올라가고 호르몬 신진대사 효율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력이 올라갔습니다. 민감도는 면역에 비례한다. 마음이 민감한 사람, 마음이 맑은 사람, 몸이 민감한 사람, 몸이 맑은 사람. 순수한.